남자 여자 사이에 단둘이 놀이동산와서 친구라고? 일로와. 알았어. 오늘 둘이 1위를 만들어주지. 자, 비련의 여주인공 서서히 똥꼬에 힘이 빠진다. 자, 이때 남주인공 빨리 왼손을 놔야지. 남주인공 빨리 왼손을, 빨리 왼손을, 빨리 놓으라고. 왼손을, 나쁜 놈아. 아, 좀 놔봐 좀. 야, 그래 그래. 아이고, 야, 이게 친구라고? 야, 같이 누워? 야, 나도 이런 친구 있었으면 좋겠다. 병수가 이리 와. 나 사실 널 여자로 보고 있었어. 철수야. 오, 야, 이 사람들이 이러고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지금. 우리 남자분 이제 만졌으니까 사귀는 거예요. 알았죠? 아, 빨리 확실하게 대답해. 오늘부터 1일이에요. 빨리 대답해요. 오늘부터 1일이에요. 그래. <laughs> 커봐, 사귈 거면서. 아, 둘이 꼭 사귀어야 된단 말이야. 둘이 사귀어야 그 왼쪽에 남자 3명이 얼마나 죽고 싶어지겠냐. 남자 셋이 탔는데. 아니, 셋 다 키도 크고, 야, 몸도 좋고, 얼굴도 작고. 아니, 이렇게 피지컬이 좋은데, 어? 아니, 다리도 저렇게 긴데. 저렇게 다리가 길면 뭐해. 잡아줄 여자가 없-. 야, 옆에 친구 봐봐. 쟤 소림사 학다리 건법 하고 있다, 야. <laughs> 야, flying knee kick. <laughs> Flying knee kick. UFC 선수인가? 우리 갈색 소보루. 아이고, 야. 우리 갈색 소보루는 몇 살이에요? 손가락으로. 18살. 진짜 아저씨가 걱정돼서 하는 얘기인데 그 잠바 입고 절대 산에 가면 안 돼. 총 맞는다 진짜. 고라니인 줄 알고. 그런 거 입고 산에 갔다가 그거 큰일 나 진짜. 사냥당하는 거요. 아유, 둘이 좋겠네. 오늘부터 1일이라. 둘이 1일 된 기념으로 비싼 거는 좀 그렇고 사귀기 첫날이니까 저 밑에 봐봐요. 저 밑에 저 의자에 앉아있는 커플 보이죠? 저 머리에 와이파이 떠 있는 거. 둘이 저기 머리에 저기 똑같이 저렇게 하나 꽂아. 저 보이지? 저기, 아니 밑에 봐봐. 저 의자에 앉아있는 커플 저기 저 머리에 와이파이 떴잖아. 오른쪽에, 오른쪽에. 그래, 그래. 저거 1,000원이면 사니까 둘이 하나씩 꽂아. 알았지? <laughs> 1일 축하해요.
100일 되면 한번 놀러 와요. 100일 기념으로 형이 공짜로 한번 쏠게. 알았죠? 알았어요. 몰랐어요. 예. 그러고 보니까 여자친구가 대답을 안 했는데 오늘부터 사귈 거죠? 빨리 대답해요. 죽기 싫으면. 사귈 거죠? 그래. 아, <laughs> 아, 난 진짜 전생에 사랑의 전도사였나 봐. 야, 이 둘이 오늘 1일인데 왜 너네 셋이 좋아해? 이 되게 밝고 건강한 아가씨들이네. <laughs> 우리 양갈래 머리 남자친구 있어? 없어? 기다려봐. 저 오른쪽에서 골라봐. 그 출입문에서 1, 2, 3번. <laughs> 여기 총각들은 몇 살이에요? 27? 아이, 그럼 6살 차이 괜찮아. 아니, 왜? 나이가 너무 많어? 어? 가운데가 안 된대? 꼭 보면 못생긴 애들이 안 된다. <laughs> 꼭 저런 애들이 기껏 헌팅하잖아. 아, 안 돼요. 저 외근 있어요. <laughs> 아, 뭐해, 여자끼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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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너 뭐해. 일로 와. 외로워서 그런 거잖아. 일로 와. 아, 자꾸 여자끼리 합치하지 말고 이리 오라고. 놔봐. 야, 하얀색 그냥 내비둬. 냅둬 그냥 저렇게 살다 죽게 내비둬 그냥. 야, 신발은 왜 벗어? 신데렐라야? 어머, 야, 야, 총각들 좀 잡아줘. 그렇지, 그래, 잡아줘 빨리. 옆에 좀 앉혀주고. 앉혀줘 좀 빨리 좀 앉혀줘. 그걸 네가 왜 뺏어가 양갈래. 꼭 이렇게 남들 잘 되는 꼴을 못 봐요. <laughs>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너 어디가. 지금 여기 일로 와, 양갈래 머리. 어? 왜? 저 오빠들은 너가 찐콩했어? <laughs> 왜 저 오빠들한테 못 가게 하는 거야? 에? 그래 그래. 아, 자기가 갈라고? 우리 양갈래 머리가 알았죠? 직진? 아니야, 직진. 우회전, 우회전, 직진. 그렇지. 데려가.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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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야, 뭐하냐 총각들 빨리 잡아줘. 넘어오잖아 지금. <laughs> 야, 좀 잡아줘. 좀 잡아줘 빨리. 그래, 너는 이쪽으로 와. 아니야, 아니야, 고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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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직진, 거기, 거기, 그렇지, 거기. 아, 저 총각들 진짜 못됐네. 아니, 아가씨가 오면 잡아줘야지. 저 지 살겠다고 저 의자 위에 발 올려놓는 거 봐. 야, 이 나쁜 놈아. 진짜 나쁜 놈들이네, 진짜 아주 그냥. 빨리 와요, 우리 아가씨들. 아저씨가 이런 얘기해서 미안한데 저 오빠들한테 벤치 맞은 것 같아. <laughs> 저 가운데 총각 결혼했어요? 여자친구 있다고? 아, 있으면 같이 왔어요? 아, 그래서 그랬구나. 그치, 그러면 안 되지. 내려가면 여자친구한테 귓방망이 맞지. 아, 이유가 있었어. 야, 양갈래 미안해. 저 오빠 남자친구, 아니, 여자친구 있었대.
저기 혹시 여자친구가 분홍색 코트 입고 있어요? 그치? <laughs> 야, 난 진짜 내가 여기서 하도 오래 일해서 그런지 딱 보니까 아니 이 양갈래 머리가 가니까 갑자기 저 아가씨 눈이 짝 찢어지더라고. <laughs> 양갈래 머리 너 아저씨가 살려준 거야. 너 그 오빠 옆에 있었으면 내려가서 저 분홍색 코트 언니한테 2단 옆차기 맞을 뻔했어. 아, 너네 왜 이렇게 힘이 없어. 18. 이리 와. 아유, 저 네 번째 우리 깜장잠바에 하얀 마스크. 야, 그냥 떨어져. 뭘 그 자꾸 그 예수님도 아닌데 그 십자가에 매달려가지고. 아니 힘들면 그냥 떨어져. 너 아니 이 젊은 애가 산모의 고통을 느낀다고. 아니 그냥 떨어지라고. 자꾸 그렇게 매달리지 말고. 아니 놀이기구 더럽게 힘들게 타네 그냥. 야, 나 같으면 그냥 그 두 손 놓겠다 그냥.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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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주일이라고 교회를 못 가니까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건가. 우리 아가씨들도 수고했어요. 우리 양갈래 또 어디 갈라고 어디 갈라고 어디 갈라고. <laughs> 우리 양갈래 머리도 나중에 좀 이 코로나 1.5단계 밑으로 내려가면 한번 와. 알았지? 아저씨가 남친 생길 때까지 계속 보내줄게. <laughs> 언젠간 생기겠지. 대학생이에요? 직장인? 대학생? 대학생. 다 같은 학교요? 그럼 고등학교? 아니 고등학교 동창이냐고. 그럼 사회에서 만난 거야? 나 지금 너네랑 스피드 퀴즈 하니? <laughs> 마지막. 아니 근데 진짜 저 롱패딩, 아니 저 패딩 벗으니까 좀 더 없어 보인다. 야, 다시 저 지퍼 단추 저 다시 채워줘 저거. 저 아무리 봐도 저 할아버지 바지인데 저거. 마지막 오늘부터 1일이 된 우리 커플. 아, 이제 밑에 사람들도 둘이 사귀는 거 아닐까. 이제 대놓고 잡아줘도 돼요. 남자분 빨리 왼손으로 잡아줘. 그래 그래, 내 거 내가 만지는데 누가 뭐라고. 야, 1일인데 이 정도면 진짜 3일 되면 결혼할라나? 야, 사귀기 지금 30분도 안 됐는데 벌써 둘이. 아유, 옆에 불쌍한 우리 고라니 그냥 옆에 야동 찍으니까 고개를 못 드네. 자, 수고해. <laughs> 친구가 머리통 때렸죠. <laughs> 아니 신발 벗지 마. 이것들이 신데렐라도 아니고 날도 추운데 왜 자꾸 신발을 벗어? 안 사, 안 사. 그거 신던 거 안 사. 이게 왜 이래? 어쭈 어쭈. <laughs> 신발 하나 이거 마저 가져가야지. 맞아 맞아 맞아. 아, 네가 그 유명한 신들린 여자냐? 야, 작두 한번 타자. 가자. 오신다 오신다 그분이. 어쭈. 거기서 신을 수 있을 것 같아? 신어봐. <laughs> 신어봐. 신어봐. <laughs> 아니, 이 아빠가 김흥국 씨인가 왜 이렇게 호랑나비 춤을 춰? 야, 근데 희한하게 이게 안 자빠지네 이거 생각해보니까. 야, 일로 와 너. <laughs> 아니, 자빠질 것 같은데 안 어쭈. 어쭈. 야, 너 하얀 패딩 너 뭐하냐? <laughs> 자냐? 어이, 안 자빠지네 이거. 자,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들 했어요. 내리실 때 반대쪽입니다. 타실 분들 올라오세요.